안녕하십니까, 풍물패청음입니다. 오늘은 풍물북 자진모리 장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울 장단은 바로 이 장단입니다. 자진모리 장단은 모두 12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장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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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한 번 더 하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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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먼저 북채 잡는 법과 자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북채는 이렇게 수평으로 해서 마치 철봉을 잡듯이 이렇게 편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북은 양반 다리를 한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폅니다. 그리고 여기 이 발 안쪽에 북을 올려 놓습니다. 북의 각도를 몸쪽으로 살짝 돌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눕힙니다. 본인이 왼손잡이라도 되도록 오른손잡이와 똑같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혹시 합주를 하거나 서서 연주를 하게 될 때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어차피 악기 연주는 양손을 다 써야 하기 때문에 오른손 왼손은 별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세를 잡았다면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오늘 배울 장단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거의 모든 악기는 양손을 모두 써서 연주를 합니다. 물론 북도 양손을 모두 사용합니다. 마치 꽹과리에서 접을 넣듯이 북채로 칠 때 이렇게 나머지 한 손도 짚어줍니다. 하지만 풍물 연주로 북을 칠 때에는 일일이 이렇게 양손을 써서 연주를 하지는 않습니다. 판소리 장단과 같은 고법 반주를 할 때는 정확하게 짚어서 연주를 합니다. 풍물이나 사물놀이 연주를 할 때는 크고 우렁차게 쳐야 하고 발림이나 춤 사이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일이 양손을 사용해서 연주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장단 영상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